아멘. 고난주간 첫째 날 마태복음 26장 69절에서 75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깨어있어 기도하라 라고 했지만 지쳐서 마음이 잠이 와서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라고 말하고 있지만, 한편에서는 깨어있지 못한 이 베드로와 제자들을 보고 마음이 참 아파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의 시기에 깨어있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그 고난에 넘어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고난이 올 때 깨어있는 사람과 깨어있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뭐냐면, 고난이 오면 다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고난 속에서도 능히 돌파할 능력이 있지만, 이 고난 속에서 영적인 능력이 없으면 고난을 돌파할 능력이 없어요. 그 전에 베드로가 저는 주님을 절대 부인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말했던 베드로였지만, 주를 위해서 내 생명을 다 바치겠다고 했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드로는 여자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자신의 삶에 완전히 밑바닥까지 다 드러내 보였습니다. 먼저 69절을 보면 베드로는 먼저 한 명의 여종에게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부인하게 됩니다. 한 여종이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라고 말하니까 이 말 자체가 너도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이잖아 라는 말로 들렸을 것입니다. 그때 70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했다라고 말합니다. 나 아니다 라고 과감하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부인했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신앙 고백을 했던 베드로였지만, 주님을 위해 내가 함께 죽기를 각오하겠다고 결단했지만, 겟세마네에서 실패한 베드로는 더 이상 반석이 아니었습니다. 흔들려 버린 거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겉으로는 굉장히 믿음 있는 척척척 하지만 겟세마네에서 우리가 기도로 깨어있지 않으면 언젠가는 넘어지고 맙니다. 나의 시험은 마귀의 올무에 다 쓰러지고 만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의 베드로의 그 부인이 언제 했냐면 대제사장들 바깥으로 도망가려고 이제 앞문으로 이제 아, 나의 정체가 이제 드러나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사이에 이제 앞문으로 도망가려고 할 때 다른 여종이 또 말합니다. 71절에 보니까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더 깊게 들어가죠. 아까는 갈릴리, 지금은 나사렛. 더 깊이 들어갑니다. 그러자 이제는 맹세까지 하면서 부인을 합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예수님은 도무지 맹세하지 말고 모든 일이 진실되게 하라고 하셨지만 하나님 맹세까지 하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마지막에 보면 이제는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해요. 이제는 여종이 아닌 주위 사람들이, 곁에 섰던 사람들이 더 구체적으로 증거를 제시합니다. 그리고 그의 정체성을 드러내죠. 73절을 보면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갈릴리 방언이 부인할 수 없는 증거다라는 것을 딱 내세웁니다. 이처럼 베드로가 아무리 부인해도 사람들은 점점 베드로를 올가맵니다. 하지만 이런 베드로는 더 강하게 심지어는 저주까지 하면서 맹세합니다. 자기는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라고 말이죠. 지금 이런 베드로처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없지 않습니다. 예배 시간에는 주님을 위해 목숨까지 바치겠다고 찬양하고 기도하지만 정작 세상 속에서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드러내지 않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적지 않습니다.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과거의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예수님의 제자임을 밝히 드러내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되면 예수가 안 보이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유가 뭘까요? 겟세마네가 없으면 안 돼요. 예수님은 너희가 나의 제자가 되기 원하느냐? 그러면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그 십자가가 뭐냐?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라고 하지만 이 십자가를 능히 이기기 위해서는 겟세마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의 원이라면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고.
그러니까 기도가 살아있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무너져요. 기도를 하지 못한다는 이유는 뭘까요? 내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무엇이 가장 먼저 회복되어야 하냐면 기도가 회복되어야 돼요. 그래서 기도를 예수님은 적어도 몇 시간 하라고 했어요? 1시간은 하라고 했어요. 네가 1시 동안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이 1시는 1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1시 정도 너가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1시간. 어떤 목사님은 3시간 정도는 기도해야 된다고 하지만은 그 정도는 일반 성도가 하기에는 너무나 버겁고 적어도 1시간 정도는 깨어서 기도해야 영이 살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계속 강조했던 것이 깨어있으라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깨어있지 못했던 베드로도 뭐라고 말하냐면 베드로 전서에 보면 깨어있어 기도하라라고 그래요. 본인은 실패했으면서 실패했던 사람이 나중에 경험한 그것이 뭐였냐면 깨어있어 기도하라. 그리고 뭐라고 하는지 우리 베드로 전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 전서 4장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본인은 기도 안에서 실패했거든요. 본인은 기도 안에서 예수님 부인했거든요. 그리고서 11절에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누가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라고 말해. 한마디로 베드로 자신이 깨어있지 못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 참여하지 못했던 자기 자신을 보면서 부활하신 주님 만나고 베드로가 하는 일은 계속 깨어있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늘 주의 날이 언제 도둑같이 올지 모르니까 우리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기 위해서는 깨어있어 기도할 것을 강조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 고난주간의 릴레이 기도를 통해서 나의 삶에 깨어있지 못함을 주님 앞에 회개하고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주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마음판에 새기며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는 이 베드로 같은 실수를 하지 않고 언제나 주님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았고 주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 능력을 경험했던 사람이지만 깨어있지 못했을 때는 주님 앞에서 저주까지 하면서 부인했던 베드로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이 마지막 시대가 다가올 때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가게 만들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럴 때 더 깨어있게 하여 주옵시고 마지막 시대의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의 영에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마귀의 올무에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육신에 거하고 세상을 사랑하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늘 깨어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거룩한 신부로 나를 잘 단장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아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신 예수님 앞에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